안녕하세요, 숨마실입니다. 최근에 그 산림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죠. 임업경영체 등록이라든지 또 임업직불제 관련 등과 해서 방송, 언론 보도 등을 통해서 많이 보도되다 보니까 산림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귀농, 귀산촌 하신 분들께서 임야에 대한 많은 문의를 하고 계시고, 실제로 저희 숨마실 TV의 댓글이나 또는 이메일로 많은 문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하는 말씀은, 저도 방송을 하면서 또 강의도 합니다만은 일단은 한번 교육을 기본적으로 한번 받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제가 많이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희 같은 경우도 처음에 귀산촌을 할 때에는 아무런 교육도 받지 않고, 그 당시에는 교육도 별로 없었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많이 겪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 출발하시는 우리 귀산촌 하시는 임업 예비 임업인들께서는 반드시 교육을 받고 임업인이 되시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말씀을 항상 제가 강조하고 있고요. 또 최근에 빠른 교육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또 문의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침 제가 교육에 대해서 여러 가지 찾아보다가 마침 빠른 교육이 하나 있었습니다. 있어서 오늘 방송을 해드립니다. 이번 달 8월 16일부터 진행되는군요. 그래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 교육은 선착순으로 진행하는 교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송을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신청하셔서 교육을 신청하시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그 산림청장으로 부임하신 그 산림청장께서 산림의 르네상스를 만드시겠다고 그렇게 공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많은 기대를 하고 있고 앞으로 또 그래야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보다 나은 많은 분들이 산림과 임업에 대한 관심이 높고 또 실제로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네요. 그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2022년 임산물 소비촉진 교육식 모집 공고입니다. 요것은 사단법인 산림경영인협회입니다. 자, 사단법인 산림경영인협회는 제가 속해 있는 단체죠. 바로 독림가, 전문 임업인이 독림가 임업후계자 신지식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세 단체를 전문 임업이라 그러죠. 그래서 제가 속해 있는 독림가에서 독림가가 바로 사단법인 한국산림경영협회입니다. 단체가. 그래서 산림청으로부터 전문교육기관으로 지정받아서 2022년 임산물 소비촉진 교육과정을 교육생을 현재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입니다. ING입니다.
과정명은 2022년 임산물 소비 촉진 교육이고요. 목표는 성공적인 귀산촌 정착을 위한 올바른 마인드 고치, 정부 지원 정책에 대한 정확한 이해 확립, 다음은 임업소득 성공 사례 현황을 통한 다양한 정보 제공 네트워크 공유, 이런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대상은 이제 임업인, 귀산촌 희망자, 산림에 관심 있는 누구나 가능하고요. 혜택은 귀산촌 창업지원사업 자격요건 교육 이수 40시간 충족해 주고요. 전문 임업인 기반 조성, 산림사업 종합자금 융자 조건 12시간도 충족되겠습니다. 그리고 임업 후계자가 되려면 자격요건이 교육시간 40시간을 이수를 해야 되죠. 요 자격 조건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수교육 20시간도 충족하는 그런 교육입니다. 왜냐하면은 바로 4박 5일 동안 합숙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2022년 8월 16일부터 2022년 8월 20일까지 4박 5일 동안 총 40시간이 교육과정입니다. 자, 모집 기간은 벌써 모집을 하고 있고요. 자, 2022년 7월 20일부터 모집을 했고 현재 모집 중에 있습니다. 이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선착순 모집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교육 장소는 산림종합중앙회 임업기능인 훈련 후에 여러 군데 임업 현장에서 하고 있고요. 선착순은 50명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교육비 납부자 우선이고요. 수료 기준은 출석 설문 80%, 과제 토론 20%, 끝나고는 토론도 하죠. 접수 방법은 신청서, 사진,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등 작성해서 요건 사단법인 한국산림경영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아도 됩니다. 신청서의 필수 항목은 반드시 작성하여 주시고 또 환불했을 경우의 기준에 반드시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메일 주소 이렇게 있네요. kforest 그죠? 430 한메일.net입니다. 430 요 주소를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 자, 교육비는 37만원입니다. 37만원. 이것은 교육기관 내 숙비, 식비, 현장 견학비 등 모든 것이 포함된 것입니다. 그리고 납부 계좌는 이렇게 있죠. 농협 계좌로 한국산림경영협회 계좌번호입니다. 자, 준비하실 것은 마스크 반드시 필요하죠. 코로나로 인해서 세면도구, 수건, 우산, 현장 견학에 맞는 간편 복장, 위생시설, 위생, 개인위생 필요용품 등등 꼭 합숙에 필요한 여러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문의사항이 있을 텐데요. 바로 이것은 전화, 여기 사단법인 산림경영협회 사무실입니다. 042-586-2986, 042-586-2986입니다. 열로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상세한 내용을 친절하게 가르쳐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은 이제 붙이면은 신청서 서식, 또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뭐 그 일정표 등이 여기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전화를 하시면은 관련된 서류도 받을 수 있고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 시간표는 이렇게 짜여졌습니다. 교육 시간표는 과정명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2년 임업소득 촉진 교육 과정이고요. 보통 이제 8월 16일부터 등록 접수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산림의 미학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되네요. 협회 회장께서. 그 다음에 임산물 활용 마케팅 전략도 하게 되고, 첫째 날이죠. 임업인 입문하기, 임업경영체 등록, 임업직불제 설명에 대해서 또 강의를 하게 되어 있고, 저 분임 토의를 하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은 산림복합 경영 사례, 그러니까 이제 임업인 중에서 선도기업에 대해서 사례를 발표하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임산물 소득 증대 판매 전략 성공 사례, 요도 지금 현재 또 성공 사례를 발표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목요일 날은 임산물 6차 산업 마케팅 성공 사례, 그 다음에 임업인을 위한 근골 집계 질환 예방, 요거는 건강과 관련된 그런 교육 같습니다. 경제 소비 주체의 변화와 산림, 그 다음에 분임 토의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 날은 산림 휴양 분야 경영 마케팅, 그 다음에 임업인이 알아야 할 기초 회계, 이거는 세무사가 하는 것 같아요. 세무사가 아니죠. 노경제연구소 대표가 하게 되네요. 그 다음에 임업인이 알아야 할 SNS 활력 전략, 요거는 SNS는 반드시 우리 임업인도 앞으로 꼭 필요한 그런 마케팅 수단이 되기 때문에 꼭 필수적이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임업인이 알아야 할 SNS 활용 전략, 이런 것도 있고, 자, 마지막 날 이제 8월 20일 온라인 쇼핑몰 입점 전략, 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온라인 쇼핑몰을 입점 전략에서 어떻게 우리 임산물을 팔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강의를 하니까 아주 중요한 교육이 되겠고요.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6차 산업 인증을 받아서 백화점이나 이런 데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특히 이제 오프라인도 오프라인이지만은 이런 온라인 쪽에 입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스마트 스토어라든지 요 대형몰 있죠. CJ, 롯데, 현대 뭐 등등, 뭐 쿠팡, 그다음에 그 뭐 위메프라든지 여러 가지 많습니다. 우리 또 직영을 하는 산림조합에서 직영하는 또 그런 쇼핑몰도 있고요. 마켓폴에도 있고, 그런 온라인 마켓몰에는 다 입점하는 것이 우리가 임산물 판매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된다. 그런 얘기 있죠. 그런 강의를 여기 하니까 중요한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만족도 조사 및 수료식으로 이루어지는 4박 5일간의 2022년 임업소비촉진 교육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4박 5일 동안 이루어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임업 후계자 여러 가지 그 융자받기 위한 그런 교육, 그 다음에 보수교육 모든 것을 충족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그 숲마실 TV로 문의를 하실 분들께서는 이쪽으로 한번 문의를 하셔서 꼭 신청해서 5번 기회에 한번 교육을 받는 것도 좋겠네요. 그래서 이 교육 장소도 좋기 때문에 어차피 휴가 기간이고 하니까 한번 받아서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그 저희 숲마실 TV로 교육 과정에 대해서도 또 많이 문의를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제일 빨리 있는 교육을 제가 이렇게 알아서 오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빨리 신청하셔서 이번 8월 달에는 임업인이 필요할 소양교육 40시간을 꼭 충족하셔서 성공적인 임업인이 되시는 초석을 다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